야, 또 뭐 첫 판부터 치킨 먹나?
문 좀 닫아놓을게.
앞에 아파트인가 본데? 아까 차가 보이려면?
차를 뭐하러 쌌냐 쟤네.
저기 있다.
어디 있어?
저기 일 층 집이야. 저기 W, 딱 W야.
용팡을 봤는데 나도. 잠깐 용팡,
그 우리 건너
여기, 여기 빨, 빨, 빨간 핑 봐봐. 빨간 핑.
어, 용팡 거 나는 볼래.
여기였어.
어.
어쨌든 우리 우리 건너가야 되거든 어쨌든.
여기 집 보이지?
방금 글로 갔어 애들. 근데
어, 절로 갔네.
담벼락을 붙어야 돼.
일단 자리 잡고 여기 오는 애들부터 잡을까? 뒤에서?
오케이.
그 앞에 근데 조심해야겠다.
음.
해서 내려가는 거 봤는데 약간 나는
여기서 자리 잡을까?
한 번만 더 들어갈게.
여기 배율이 있네.
야, 차, 차.
어, 저 새끼들, 저 새끼들 가배가.
어쩌, 아, 저 새끼들.
어,
잠깐 나 뒤를 봐야지.
더 들어갔네, 쟤는 그냥.
어, 유에이지 앞에 있다, 눈앞에.
네, 지나가는 거 봤어.
여기서 뒤에 보, 보다가
쟤 기어가는 애 한 명 있는 거 아니야? 기어가는 애 있다 저기.
어, 어디?
고라니. 이백오십, 이백사십 방향. 저 기어가는 애 있죠?
어, 있네. 어.
나 뒤 볼게.
쏴?
쏴. 근데 주변 잘 봐야 돼. 형 아까 여기 있었던 거 알지?
한 대.
형, 우, 우리, 우리 그 S 방향에 있었던 거 알지?
마시멜로 뒤에 숨었다.
저기 집에 있네. 집 쏠까? 저기 에스더블유 집에 있다. 저기 언덕 위에 있는지.
음, 음.
그쪽들 봐. 난 뒤 본다.
음, 뒤를 먼저 보자. 지승이랑 나랑. 오른쪽도 같이 봐야 돼, 지승아.
내가 지금 원 아닌가? 내가 원할 용팡이 원 바뀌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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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깜짝이야, 씨, 자기장이 있어.
음, 백육십오에도 있고.
일로 넘어오는 애 일단은 안 보인다. 자기장은.
아파트로 넘어가야 된다.
어, 하나 붙는다.
차 한번 가서 끌어볼까?
쟤, 걔 붙는다.
네, 어디요? 근처에요?
어.
어디?
방향 얘기해 주세요.
아파트?
지금 나한테 이 에스더블유, 박, 저기 고라니 저 들, 들판 쪽에.
아,
들판 쪽에 저기 하나에 숨었어. 아파트 앞으로 난 왔어. 들어와야 돼, 너네.
저 뜁니다.
응. 난 차 끌어볼까? 어떡할까? 나, 나, 나 차 끌어볼게.
편한 대로.
음,
방 들어오려면 빨리 와야 되겠다. 일단 에너지 드링크 마셔야겠다. 쏜다, 누가.
응,
음,
용파한테 쏘는 거야?
응, 응, 나한테. 아까 집 에스더블유 있는데요. 일단 뛸게. 차는 못 끌 것 같다.
응.
온다. 자기장 온다.
음.
보라, 쟤 뛴다.
고라니 있고 지금 차.
이백이십 방향에 하나 있다.
여기 앞에 삼백 방향에 차 있고 삼백 방향에 차 있다, 차.
오케이, 하나 잡았고. 보급, 보급 쪽에. 어,
와, 씨.
지네끼리 싸움 났네.
가야 된다.
나 풀도핑하고.
시간 삼십 초.
완전 그냥 가야 되는데?
음.
저기 또 있다, 정면. 정면 백육십오 방향.
흩어져.
그 덤 뒤.
뒤야? 뒤다.
음, 뒤야.
어.
오빠 뒤. 저 있다. 기절.
하나 또 있다. 팔각정 쪽.
어,
일단 뛰면서 가야겠는데. 저기 또 있다, 오빠 뒤에.
용파 오른쪽. 쟤 뭐야? 쟤 뭐지?
마시멜로 저기 있다. 왼쪽.
오케이, 봤어.
나 없어. 죽겠다.
어?
아이,
폭탄 던질 거야, 가지마.
나 죽었어.
오케이, 오케이.
어? 야, 나, 아, 뭐.
아, 폭탄을 그때 던졌어.
아, 나 죽었어. 자기장 밖이라. 아, 좀만 더, 좀만 더 뛰어들어갈 걸.
아, 왜, 왜 이렇게 무리했어, 다들?
나 자기장 밖이어가지고.
아, 너 왜 자기장 바뀌었어?
아, 옆에 오른쪽 오빠들 뛸 때 견제해줘갖고 내가 죽어버렸어. 걔가 오빠들 견제해줘야 뛰니까.
한, 쟤 하나 남은 거야.
응, 쟤,
아, 그래?
어.
어, 쟤만 잡으면 돼. 이 대 일이라. 우리 내가 견,
십이 초.
바로, 바로 앞에 있는 애지?
어, 잠깐만.
여기 에스더블유 있는데.
어, 잠깐만.
내가 돌게.
어.
잘 봐, 그래도. 어디 있는지 잘
잠깐만, 폭탄 하나 더 던질게.
위치를 모르니까.
어? 여기다.
자기장 온다.
어, 여기 아닌데?
뒤졌네. 얘 뒤졌네. 다른 애 하나.
얜 뒤졌고, 그러면은 여기 어디 있을 건데, 요 앞에 근처에.
저, 여기 앞에 저 세 개짜리 마시멜로인가? 조심해. 어디 있는지 모른다. 내가 먼저 볼게.
여기 수풀 쪽에 있을 것 같아, 느낌이. 그쪽에 한 명 있어.
오케이. 앞에, 앞에 정면.
정면이네.
봤다, 고라니. 아, 아, 씨발 헤드샷.
어디인데?
백삼십 지렁이. 백삼십 지렁이.
차라리 사- 어, 수류탄이다. 이게 아픈 거야, 진짜.
나이스!
나이스.
와, 감으로 쐈는데, 방금.
대박.
살짝 보여서. 아.
나도 옆에 견제했다.